태안해안국립공원, 서해의 보석이라 불리는 이곳은 충청남도 태안군과 서산시 일대의 해안선을 따라 펼쳐진 해양, 해안형 국립공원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이십일 지정되었으며 육상 면적 약 삼백이십육 제곱킬로미터, 해상 면적 약 이백구십 제곱킬로미터, 총 육백십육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광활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태안해안국립공원은 서해안의 독특한 리아스식 해안선, 광활한 갯벌과 사구, 모래언덕, 기암 괴석으로 둘러싸인 섬과 해안 절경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낙조, 석양이 바다에 떨어지는 풍경은 전국 최고로 손꼽히며 사진가들이 가장 사랑하는 명소 중 하나입니다. 대표 지역 안면도 학암포, 만리포, 몽산포, 천리포, 파도리, 백리포, 신두리, 방포, 가르미해변 등. 자연환경과 생태. 태안해안국립공원은 해양 생태계와 육상 생태계가 공존하는 복합형 생태 보고입니다. 조류, 노랑부리백로, 저어새, 검은머리 물떼새 등 멸종위기종이 서식. 해양생물, 바지락, 동죽, 낙지, 조개류 등 갯벌 생물 다양. 식생, 신두리 해안사구의 해송림, 갯잔디, 갯매꽃 등 서식. 지형, 리아스식 해안, 사구, 해식애, 갯벌, 암석 해안이 어우러짐. 특히 신두리 해안사구 천연기념물 제사백삼십일 호는 한반도 최대 규모로 약 삼 점 사 킬로미터 길이의 높이 이십 미터의 모래언덕이 펼쳐집니다. 주요 관광 명소. 만리포 해수욕장. 서해안의 대표 해변으로 길이 약 이 점 오 킬로미터의 백사장과 완만한 해변이 인상적입니다. 여름철 피서지로 인기 최고. 신두리 해안사구. 국내 최대 규모의 모래언덕 지형. 바람과 파도의 힘으로 만들어진 자연 조형물로 사막 같은 이색 풍경이 펼쳐집니다. 천리포수목원. 세계 구십여 개국에서 수집한 약 일만 육천 종의 식물이 자라는 해안식물 전문 수목원. 봄 벚꽃과 겨울 동백꽃으로 유명합니다. 안면도 꽃지해변. 할미 할아비 바위로 유명한 낙조 명소. 석양이 바위 사이로 떨어지는 풍경은 국내 삼 대 낙조 중 하나로 꼽힙니다. 몽산포 학암포 해변. 갯벌 체험, 캠핑, 해송림 산책로로 인기 있으며 자연 그대로의 해안 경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탐방 코스. 태안해안국립공원은 해안길과 섬길이 조화된 탐방형 공원으로 다음과 같은 코스가 인기입니다. 태안해안길 일 코스, 바람길, 신두리에서 파도리, 신두리 사구, 갯벌 체험. 이 코스, 솔향길, 학암포에서 만리포, 해송숲길과 낙조 전망. 삼 코스, 노을길, 꽃지해변에서 안면암, 할미, 할아비 바위, 일몰명소. 사 코스, 갯벌길, 방포에서 백사장항, 어촌체험, 갯벌 생태 탐방. 생태보전 및 가치. 태안해안국립공원은 이천칠 년 태안 기름 유출 사고 이후 지역민과 자원봉사자의 노력으로 세계적 수준의 보건 생태공원으로 거듭났습니다. 현재는 해양보호구역, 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갯벌 생태 체험 환경교육 프로그램도 활발히 운영됩니다. 계절별 풍경. 봄, 천리포 수목원, 안면도 수선화, 튤립 축제. 여름, 만리포, 몽산포 해수욕, 갯벌 체험. 가을, 해송림 산책, 노을 감상. 겨울, 동백꽃, 철새 관찰. 상세 설명. 태안해안 국립공원은 충청남도 태안반도를 중심으로 하여 가로림만에서 안면도에 이르는 해안 국립공원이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십일 서산해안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다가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이십이일 태안해안 국립공원으로 명칭이 변경됐다. 대한민국의 유일한 해안형 국립공원으로 복잡한 리아스식 해안과 침식 지형으로 해안 사구가 발달하여 학암포, 백리포, 만리포, 연포, 몽산포, 삼봉, 꽃지 등의 해수욕장이 발달하여 있다. 태안 신두리 해안사구는 사구 지형의 독특한 풍경을 잘 보여준다. 태안반도는 서해안에 있는 옹진반도, 변산반도 등의 다른 반도와 달리 주변 해안에 비해 크게 돌출되어 있는 지형이다. 이 때문에 파도의 힘을 다른 지역보다 먼저 강하게 받기 때문에 해식 작용이 일어난다. 그 결과 조수간만의 차가 큰 서해안의 특징 때문에 갯벌이 발달하면서도 해식 작용으로 인한 백사장 역시 함께 발달하게 되었다. 해식에 의한 복잡한 만곡으로 백사장이 발달하여 학암포, 백리포, 만리포, 연포, 몽산포, 삼봉, 꽃지 등의 해수욕장이 조성되어 있다. 또 백칠십여 개의 크고 작은 섬들이 앞바다에 흩어져 장관을 이루고 있으며 난도는 괭이 갈매기 번식지로서 알려져 있다.
태안반도 전체의 해안선은 천삼백오십이 킬로미터에 달한다. 이 가운데 태안해안 국립공원으로 관리되는 해안선의 길이는 약 오백삼십 킬로미터이다. 해식작용으로 인해 생긴 수많은 만들에는 조석 간만의 차가 커서 갯벌이 발달하였다. 깊게 파여진 아산만, 천수만, 가로림만 등의 큰 갯벌이 있었고 삽교호 역시 방조제가 들어서기 전에는 갯벌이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대부분의 큰 만에 방조제가 들어섰고 갯벌은 방조제 밖으로만 남아있다. 현재 남아있는 큰 갯벌로는 총 팔십 제곱킬로미터의 가로림 갯벌이 있다. 태안반도는 낮은 구릉들이 늘어선 지역으로 대부분의 산지가 해발 삼백 미터 이하이다. 해안 침식으로 리아스식 해안을 이루어 복잡한 만곡이 발달하여 있다. 주변에 큰 강은 없고 지역적으로 소하천이 수계를 이룬다. 태안반도의 수계는 국가하천은 없고 지방하천이 일곱 개, 기타 소하천이 백이십오 개로 모두 백삼십이 개이다. 섬. 태안반도 앞에는 약 백삼십여 개의 섬이 있고 이 가운데 국립공원 안에 있는 것은 칠십육 개이다. 대부분 무인도이며 사람이 사는 섬은 장고도, 고대도, 외도, 가의도 네 곳이다. 무인도 중 화창도는 대한민국 환경부가 지정하여 관리하는 특정도서이다. 태안해안 국립공원 지역의 지질은 선캄브리아 시대의 고기 변성 퇴적 압류와 이들을 관입한 중생대의 화성 압류가 주를 이루고 있고 해안지대에는 모래사장과 해안사구가 발달하여 있다. 변성 퇴적암은 크게 보아 태안해안 국립공원의 북쪽에 위치한 서산층군과 태안군, 동부 지역의 태안층으로 나뉠 수 있다. 서산층군에 현입된 화강편마암의 절대 연령은 약 이십사억 년 정도로 측정되어 시생누대에 형성된 것으로 추정되고 태안층은 서산층군을 부정합으로 덮고 있어 원생누대 또는 고생대에 형성된 것으로 보인다. 이후 쥐라기 시대의 것으로 측정되는 화강암류와 섬장암류가 관입되어 있고 그 위로 시대를 구분하기 어려운 부정합층들이 형성되어 있으며 제일 위에 신생대 제사기의 충적층이 자리하고 있다. 태안해안 국립공원 내의 지질 구조는 소규모의 단층과 절리, 습곡들이 어우러져 있다.
이를 종합하면 선캄브리아 시대에 형성된 퇴적층이 중생대의 지각의 판 운동의 영향을 받아 화산 활동을 겪었고 그 뒤로 계속되는 판 운동의 압력으로 변성되었으며 그 위로 신생대 충적층이 형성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한반도는 전반적으로 중생대 시기에 격렬한 지구조 운동으로 지각이 교란되었다. 한반도의 지각은 여전히 안정적이지 않아 활성 단층이 존재한다. 최근 태안해안 국립공원 지역에 영향을 준 지진으로는 조선 중종 십삼 년인 천오백십팔 년 해미에서 성축이 무너질 정도의 지진이 있었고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에는 진도 오 점 영의 천구백칠십팔 년 홍성 지진이 일어나기도 하였다. 기후. 태안반도는 대한민국 중부 서해안에 위치하여 여름에는 고온 다습하고 겨울에는 한랭 건조하다. 겨울에는 북서풍의 영향으로 같은 위도의 동해안보다 춥지만 해양성 기후도 보여 이웃한 내륙 지방보다는 춥지 않다. 여름에는 열대 지방을 방불케 할 정도로 덥다. 태안반도의 기후는 인접한 관측소인 서산, 측후소의 자료를 기준으로 연평균 기온 십일 점 팔 도씨, 연평균 강수량 천이백삼십이 점 일 밀리미터로 한반도 냉온대 지역이다. 유월부터 구월의 월평균 강수량이 백 밀리미터 이상이며 일월, 이월의 평균 기온은 영하이다. 식생. 태안해안 국립공원의 갯매꽃. 태안반도는 남북으로 길게 놓여 있어 위도차가 크다. 이에 따라 식생 역시 온대 남부와 온대 중부의 식생이 점차 변하는 점이지대를 이룬다. 단풍나무, 서나무, 대나무, 차나무, 동백나무, 사철나무 등 낙엽활엽수와 상록활엽수가 섞인 숲은 다양한 식물군을 보인다. 안면도의 모감주나무 숲은 천연기념물 제백삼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다. 태안해안 국립공원 지역은 로널드 굿의 식물국의 구분으로는 일화식물국의 가운데 한국구의 중부하구와 남부하구의 경계에 위치하고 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은 천구백구십육 년 및 이천오 년에 태안해안 국립공원 전역에 대한 식생조사를 하여 주요 식물 군락으로 곰솔 군락, 소나무 군락, 굴참나무 군락, 소사나무 군락, 굴피나무 군락, 그리고 이들이 섞인 효뇨림 등의 나무 군락을 확인하였고, 사구식생으로 통보리 사초군락, 존보리 사초군락, 갯매꽃군락, 갯방풍군락, 갯그령군락, 갯잔디군락, 해당화군락, 순비기나무군락 등을 보고하였다. 태안해안 국립공원의 식생은 해안 지역에서 주로 확인되는 식물 군락이나 남방계 성식물이 분포하고 있다. 해양. 태안해안 국립공원의 해양은 대부분 얕은 간조대와 조화대로 이루어져 있다. 겨울철 표층 온도는 사 점 삼팔에서 사 점 칠일 도로 평균 사 점 사구 도이고 저층의 경우 사 점 이구에서 사 점 육구 도로 평균 사 점 사육 도이다. 한편 여름철의 경우 표층은 십육 점 삼일에서 이십이 점 육이 도로 평균 십구 점 칠구 도, 저층은 십오 점 사팔에서 이십 점 육칠 도로 평균 십팔 점 영이 도이다. 천수만과 금강수계에서 흘러드는 민물이 많아 염도는 삼십일, 삼십이 피에스유로 다른 지역보다 낮아 덜 짠 편이다. 전반적인 수질은 봄철이 가장 좋아 대부분의 지역에서 일 등급을 유지하고 여름철에는 거의 모든 지역이 이 등급으로 하락하였다가 가을이 되면서 차츰 회복한다. 해양 수질은 일에서 브이까지 등급을 분류하며 태안해안 국립공원의 수질은 대체로 양호한 편이다. 여름철 수질 악화는 민물에서 흘러드는 영양염 때문에 플랑크톤이 대량으로 발생하는 것이 주된 원인이다. 해양 생태계. 태안해안 국립공원은 복잡한 해안선과 큰 조수간만의 차로 간석지와 조수웅덩이가 발달하여 있다. 이는 망둑어류를 비롯한 많은 소형 저서성 어류가 서식하기 좋은 조건이다. 이천십사 년 조사 당시 확인된 어류는 모두 칠목 십오과 삼십일 종으로 농어목이 오과 십육 종으로 전체 종수의 오십일 점 육일 퍼센트를 차지하였고 이 가운데 망둑어과가 구 종으로 전체 종의 이십구 점 영삼 퍼센트를 차지하여 조수웅덩이의 주요 서식 어류임을 알 수 있었다. 그 다음 많은 종류는 쏨뱅이목으로 사과 칠 종을 나타내 채집 어류의 이십이 점 오팔 퍼센트를 차지하였다. 이천칠 년 삼성 일 호 허베이 스피리트호 원유 유출 사고로 인해 연안 어류의 피해가 있었는데 특히 망둑어과에서 두드러졌다.
이천오 년의 어류조사 당시 학암포와 삼봉에서는 두줄망둑이 우점하여 서식하였고, 인근 조사 지역에서도 망둑어과 어류가 우점하여 서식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지만 사고 직후인 이천팔 년 망둑어과 어류의 상대 풍부도는 점차 감소하여 이천구 년에 최저를 기록하였다. 태안군 안면읍 방포항에서 남서쪽으로 약 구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무인도인 내파수도. 동쪽 해안에 발달한 자갈 해변은 약 삼백 미터 길이의 독특한 자연 제방을 이루고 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십일일 천연기념물 제오백십일 호로 지정되었다. 이 부분의 본문은 태안 난도 괭이갈매기 번식지입니다. 태안군 난도는 괭이갈매기 번식지로 유명하다. 섬의 가장자리가 수직 암벽으로 되어 있어 천적의 침입이 어렵기 때문에 수많은 괭이갈매기들이 둥지를 튼다. 신두리 해안사구의 면적은 약 이백육십사만 제곱미터의 방대한 규모로 서해안의 다른 지역보다 사구가 발달돼 있으며 한반도 해안사구의 거의 모든 지형을 관찰할 수 있는 중요한 지역이다. 문화유산. 태안해안국립공원 인근의 문화유산으로는 옥파 이종일 생가, 태안, 마애삼존불, 흥주사 삼 층 석탑, 백화산성, 안흥성, 몽산리 석가 여래좌상, 태안 남문리 오 층 석탑 등이 있다.